아버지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이 집이 아버지 집만 되는 줄 아세요? 내가 태어난 곳이고 엄마랑 할머니가 살던 집이에요. 근데 어떻게, 어떻게 이 집을 저런 것들한테 줘요? 절대 안 돼요. 당장 취소하세요.
취소 못해. 이미 도장 다 말랐거든.
비켜. 나 이미 이 집 버렸다.
그럼 아버지 혼자 가세요. 우리가 이 집 지킬 거니까.
뭐?
저랑 세준이랑 설기찬, 아니 우리 세호랑 우리가 지킨다고요.
뭐? 새우? 새우라니 누, 누가 새우라는 거야? 설마 넌 아니지? 아우 진짜 이게 도대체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?
아줌마, 진짜 양심 없다. 이 집에 남아있는 게 무섭지도 않아? 여기서 할머니 죽여놓고? 아줌마 때문에 할머니 죽었잖아.
세준아, 너?
세주 씨, 어떻게 어머님께 그런 말을 해요?
양다리, 공범이라고 감싸주는 거냐?
네?
할머니 사고 난 날! 너도 그 자리에 있었잖아. 두 사람 공범이잖아!
어머. 지금 무슨 소리라는 거예요?
아버지, 양다리도 그 현장에 있었어요. 계단에서 굴러떨어진 할머니를 병원으로 안 옮기고 방치시킨 게 바로 양다리라고요, 아버지!
이제 제발 그만 좀 해요. 언제까지 돌아가신 할머니 얘기 들먹이면서 우리 괴롭힐 건데요? 이제 진짜 지겹거든요?
누가 돌아가셔?
어?
너 왜 모른 척이야? 할머니 살아계시잖아!
아이, 아니 이게 다 무슨 소리야?
우리 엄마, 우리 엄마 살아계시다고? 진짜야?
장난 그만해. 어디 감히 돌아가신 분한테 그딴 소리를 지껄여?
할머니 살아계세요.
세호야, 우리 강아지. 세호야. 우리 엄마 진짜 살아계시네. 이거 우리 엄마 목소리 분명히 맞아.
정말 어머니가 살아있어? 어, 어디 계셔? 지금 어디 계시냐고?
곧 오실 겁니다.
어?
운명이.